하나님께서는 야베스의 그 믿음의 기도에 허락해 주셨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야베스에게처럼 여러분의 기도를 응답해 주실 줄로 굳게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필요를 알고 계세요. 그럼 하나님은 알고 계시니까 알아서 주시면 되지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 하나님은 그러지 않으셨다고 하는 것이에요. 알고 계시지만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요청할 수 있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 7절 말씀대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적극적으로 주님께 매어달릴 수 있기를 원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그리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너에게 보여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크고 비밀한 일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기적 같은 일을 보여주시겠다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상상치 못한 일들을 보여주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서 하나님께서 하늘에 펼쳐놓으신 그 약속들을 믿고서 소망 가운데 구하고 찾고 두드릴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되는데 사탄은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멈추게 합니다. 기도를 쉬게 합니다. 그러나 기도가 중단되면 하나님의 능력도 중단됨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멈추지 않고 계속적으로 그렇게 해나가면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에는 종류가 많습니다. 골방기도, 합심기도, 대접기도, 땅밟기 기도, 새벽기도, 철야기도, 묵상기도, 통성기도, 식사기도, 축복기도, 소원기도, 서원기도, 방언기도, 개인기도, 중보기도, 합심기도, 금식기도, 치유기도, 안수기도, 작정기도, 대표기도, 회개기도, 감사기도. 제가 왜 이렇게 일일이 열거를 했냐면 이 기도의 종류가 많은데 우리는 어떠한 기도를 하는 것이 옳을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 때가 많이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어떠한 기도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것이고 어떠한 기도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는 그러한 기도임을 믿고서 이러한 기도는 별로다. 어떤 사람은 막 소리내서 기도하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소리내서 기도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성향이 다 다른 것이에요. 그래서 남들이 어떻게 기도하느냐 그걸 평가하고 판단하는 그러한 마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내가 통성 기도를 하든 묵상 기도를 하든 어떠한 기도를 하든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고 정직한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기도의 종류가 많은데 기도의 방법도 많이 있어요. 손을 모으고 기도를 해야 되느냐, 아니면은 눈을 감고 기도해야 되느냐, 눈을 뜨고 기도해야 되느냐, 앉아서 기도해야 되느냐, 서서 기도해야 되느냐, 무릎 꿇고 기도해야 되느냐, 양반다리 하고 기도해야 되느냐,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들을 갖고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한번 보세요. 여러분이 다니고 있는 교회에 무릎 꿇고 기도할 수 있는 그 자리가 지금은 많이 없어졌습니다. 지금은 개인 의자든 장의자든 그렇게 앉아서 기도하는 것이. 그래서 왜 무릎을 꿇지 않고 기도하냐 이렇게 판단하고 평가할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왜 기도할 때 눈을 감고 해야지 왜 눈을 뜨고 기도하냐 이런 것도 평가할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기도를 할 때 꼭 교회에 와서만 기도하는 거로 생각하지만 여러분이 운전하면서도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걸어가면서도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공부하면서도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운전하면서 공부하면서 눈을 감고 기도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눈을 뜰 때는 눈을 떠야 돼요. 하나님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한 것은 무릎을 꿇을 때는 무릎을 꿇고 서서 기도할 때는 서서 기도하고 이런 상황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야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 아닙니다. 물고기가 물이 있어야 숨을 쉬고 또 생명을 이어가듯이 우리는 공기가 있어야 되는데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에 살기 위한 공기와 같은 것이에요. 그래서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더불어 살 수 있고 하나님 안에서 살 수 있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면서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에게 기쁨과 소망과 평안과 비전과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도구요, 하나님의 열쇠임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도할 때 내가 어떤 기도를 하느냐, 그러한 것에 중심을 두지 마시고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어떠한 자세를 갖고 있느냐, 그러한 것에 중심을 두면서 이제 하루 종일 또 1년 365일 여러분의 일평생 이 모든 것들을 기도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정말 살아 숨쉬는 성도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 46절 말씀을 보니까 습관적으로 감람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셨다 그랬어요. 십자가를 앞두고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나는 십자가에 매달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 원대로 하지 마시옵고 아버지 하나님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어 주셔가지고 예수님이 하는 그 피땀 어린 그 기도에 힘을 보태어 주셨어요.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혼자서 기도하려고 그러면 금방 지칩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성령이 탄식함으로 여러분의 기도를, 여러분의 간구를 대신 아뢰 주시겠다고 약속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예수님께 천사를 보내주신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천사를 보내주셔서 기도할 때 두려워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기도할 때 담대하게 그렇게 끝까지 나갈 수 있게 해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 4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은 더 많이 받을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구하지 않아서 받지 못한 것들이 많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의심과 믿음, 불신과 믿음, 이런 두 가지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드리지 않았나 되돌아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특별한 문제가 생겼을 때, 답답한 일이 생겼을 때 그때만 기도하지 않았나 되돌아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생활하고 피곤하고 공부하느라 지치고 시간 없고 또 피곤하고 이래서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시겠지 그러면서 방관하면서 기도를 게을리하지 않았나 되돌아봐야 되겠습니다.
기도를 하면서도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기보다는 내 머릿속에서 계산적으로 그렇게 모든 것들을 결론을 짓지 않았나 되돌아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재능과 능력에 의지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았나 되돌아봐야 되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되돌아보면서 이제 다시금 너희가 구하지 않았던 것들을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다. 그리하면 기쁨으로 더해줄 것이다 하는 그러한 말씀을 붙들고서 여러분들이 더더욱 기도에 매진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내가 드렸다고 해서 금방 응답되는 것이 아닙니다. 금방 응답되는 것도 있어요. 수험생들 올해 수능 시험을 치르는데 어쨌든 기도하면서 올해 응답을 받아야 돼. 그래서 더 열심히 기도하면서 응답을 받아요. 이런 기도들도 금방 응답받아야 되는 그러한 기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10년 동안을 기도했는데도 응답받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30년, 어떤 사람은 50년, 어떤 사람은 일평생을 그 기도를 가지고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는데 응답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사람이 50년 평생 동안 기도해도 이루지 못한 것이 그 다음 자녀들에게 축복으로 나타나는 그런 놀라운 결과들도 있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면서 기도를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야베스는 그렇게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복의 복을 받게 되었고 지경이 넓어지게 되었고 그리고 모든 근심과 환난에서 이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께서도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시겠지 하면서 방관하지 마시고 야베스처럼 적극적으로 매어 달려 기도하심으로 말미암아서 그 응답되는 기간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것은 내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그러한 영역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해결해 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이다. 그런 믿음을 굳세게 가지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예비해 놓으신 그 인생의 축복들을 다 받아 누리실 수 있는 여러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